승가의 상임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호랑이 금풍당 송호입니다. 오늘이 244일째 호국구종 참회정진 기도법회 야단법석 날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광화문 토요 국민혁명대회 열리는 날입니다. 나라가 이 반역의 무리들에 의해서 시끄럽습니다. 하루빨리 나라가 정상화되고 탄핵이 기각돼서 무효화돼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clears throat> 대통령직에 복귀돼가지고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기를 <clears throat> 바랍니다. 빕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 날씨가 오늘도 춥군요. 어이, 추워.
오늘 최저기온은 영하 12도입니다. 추위에 유의하세요.
어마어마한 인파가 내란은 가짜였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의 박종훈 논설실장의 칼럼이 아주 좀 충격적입니다. 그동안 조선일보 기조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칼럼이 바로 이 박종훈 칼럼입니다. 자, 제목은 흔들리는 내란 프레임인데 완전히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 내란 수괴죄를 적용했지만 이게 완전히 무너졌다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 구속, 그리고 기소하고 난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이 윤석열 대통령 내란몰이, 이것이 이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심리 과정에서 하나 둘씩 다 무너지고 있다. 자, 그리고 무너질 정도가 아니라 이게 완전 공작이었다 하는 것이 하나 둘씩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동안 이 야당 의원들이 이 홍장원이나 또는 박종근 이 사람들과 접촉을 해서 그래서 완전히 내용을 바꿔버린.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게 공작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기점은 12월 6일. 자, 이 홍장원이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전화받았다. 거기 체포 명단이 있었다. 뭐 이 한동훈을 비롯해서 이재명, 우원식 등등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그런 명단을 불러준 것도 없고 이런 내용 가지고 계엄 가지고 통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나중에 이 홍장원은 그것은 지금 김용현 국방부 장관 쪽에 지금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있습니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을 통해서 받았다는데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체포책자도 꺼내지 않았다. 그리고 그 시간대로 보면은 그 여인형 쪽에서는 사람을 보내기도 전이었는데 2시간 전에 벌써 체포하는 이야기는 말이 안 된다. 자, 그렇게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자, 여기 정형식 재판관이 자, 꼬치꼬치 캐물으니까 실토를 했습니다. 그게 실수가 있었다. 뭐 이런 식입니다. 자, 이러니 지금 본인이 적은 것도 아니고 보좌관이 본인이 왜 처음에 적은 것을 그리 흐릿해서 버려버리고 보좌관이 정서를 했다 하는 것도 말이 안 통하는 것 같고, 자, 거기에 나오는 사람들도 특정 정치인들이다 하는 건데 이걸 딱 보고 윤석열 대통령이 아, 홍장원이 자, 이게 지금 박선원을 만나고 그때부터 내란몰이가 시작됐다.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홍장원 그리고 곽종근 이 두 사람이 K멤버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곽종근은 이 박범계를 만나고 난 뒤에 오히려 내부 고발자 지위를 주겠다 이렇게 설득당했다고 김현태 특임단장이 폭로하게 됐습니다. 자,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면은 그야말로 공작이다. 이 내란은 처음부터 없었다. 그러니까 국회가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내란죄를 쏙 빼버린 겁니다. 내란. 자, 이런 걸 보면은 지금 완전히 대한민국은 가짜, 공작 이런 것들이 지금 대통령까지 끌어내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하는 겁니다. 우선 박정훈 이 칼럼을 들어보면 조선일보가 공식적으로 아, 이거는 내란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칼럼을 제가 여러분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12.3 계엄이 내란이란 프레임이 굳어진 것은 지난해 12월 6일이다. 자, 계엄 선포 사흘 뒤인 이 곽종근 특정사령관이 민주당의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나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리라는 지시를 받았다. 자, 이렇게 증언을 했는데 울먹이기까지 했습니다. 국회에 출동했던 김현태 707 특수임무단장, 이 707 특수임무단장이 전체 병력을 통솔한 겁니다. 현장에 있는 병력들을. 자, 기자회견을 자청해가지고 의결 정족수인 150명이 넘으면 안 된다 하는 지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국회가 계엄 해제 의결을 못하게 막으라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국방장관의 지시가 있었다는 취지였습니다. 자, 같은 날 홍장원 국정원 1차장이 가세했습니다. 그는 언론 인터뷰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정리하라. 대통령의 지시를 전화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첩사령관에게서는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등의 15명 내외를 체포하라는 요청도 받았다고 했습니다. 자, 이 홍장원은 당시 메모했다는 체포 명단도 박선원 민주당 의원을 통해서 물증이라고 공개를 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에 이 명단을 공개한 사람이 바로 홍장원이 아니라 박선원이었습니다. 이후에 이진우 수방사령관 등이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라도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자, 4명이 의원 1명씩을 들쳐 업고 나오라. 자, 이런 윤석열 대통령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했다는 검찰 공소장이 공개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술했다는 검찰의 공소장. 자, 이걸 보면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마비시키려 했다면 국헌 문란이라는 내란죄 구성 요건을 충족한다. 자, 그런데 이후 모든 정국 흐름은 계엄은 바로 내란이다 하는 전제로 진행된 겁니다. 야당은 절반 이상을 내란 혐의로 채운 대통령 탄핵 소추안과 내란 특검법을 발의해서 자, 통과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여당을 내란 동조당으로 규정을 했고 다른 얘기를 하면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며 카톡 검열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실제로 내란 선동죄로 유튜브 10명 전한길 씨까지 최근에 고발을 했습니다. 자, 싹 다 잡아들이라, 도끼로 부수고 끄집어내라 하는 식의 엄청난 증언들이 나온 터에서 내란은 움직일 수 없는 사실로 보였습니다. 자, 공수처의 무리한 대통령 체포도 그 전제 위에서 강행되었습니다. 수사권 논란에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현직 대통령을 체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내란 프레임에 올라탄 덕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법원이 체포영장을 발부해주고 경찰이 영장 집행에 협조하고 경호처 직원들이 저항을 포기한 것도 이 내란이 기정사실화처럼 각인돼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 여당 일부 의원이 찬성한 것도 같은 이유였습니다.
자, 군과 국정원 간부들의 폭로가 아니었더라면 탄핵안 통과도 그리고 대통령 체포도 구속영장 발부도 어찌 됐을지 모를 일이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폭로를 했는데 이게 폭로가 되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와 있는 이런 들, 자, 그 체포하고 구속하고 영장 발부, 자, 이게 처음부터 이게 아니었더라면 이게 깼을까? 이게 가능했을까? 내란죄이기 때문에 국민들이 어어어 하면서도 지켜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칼럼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다. 자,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리가 개시되고 사실검증이 이루어지면서 계엄 당사자들의 증언이 달라졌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검찰 공소장을 뒤지 내용을 뒤집어버렸다. 국회에서 빼라고 한 것은 의원이 아니라 특전사 요원이다. 기재부 장관이 받았다고 하는 쪽지도 대통령이 아니라 자신이 작성해서 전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자, 이것은 나중에 이 당사자들도 다 그렇게 그게 맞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지금 여기 기재부 장관이든지, 자, 그래서 이게 뭐 특전사 사령관이라든지 이자들의 발언하는 거 보면 믿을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한 말도. 자, 대통령에게 정치인 체포 지시를 받은 사실도 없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우두머리로 규정한 검찰의 내란죄 범죄를 전면 부정한 겁니다. 자, 그러니 지금 여기까지 나온 것만 보더라도 대통령이 지시했다 하는 게 전부 다 엉터리 아니다. 스스로가 그렇게 지금 말을 바꾸고 있는 겁니다.
전방에 우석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계엄군 측 진술도 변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고 지시했다고 진술했던 곽종건 특전사령관은 헌재에서 자, 인원을 데리고 나오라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끄집어내라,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인원을 데리고 나와라. 이 인원이 바로 요원이다. 본인이 유튜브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요원. 요원이 뭡니까? 자기 편 군인들이다.
잠시 후 시속 30km 과속 구간입니다.
그 군인들을 데리고 나오는 거를 그 김병주가 옆에서 말을 바꿔가지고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
전방에 우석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박선원이 딱 감시하듯이 앉아 있습니다. 자, 김현태 특전사 단장은 국회의원과 끌어내라는 단어는 지시 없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계엄 직후에 인원을 포박할 케이블 타이를 휴대했다고 밝혔는데 계엄 직후에는 사람을 포박할 케이블 타이였다. 그런데 두 달 뒤에는 국회 문을 봉쇄할 목적이었다. 국회 문을 그걸 케이블 타이로 딱 묶어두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말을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완전히 여러 몰이 처음에 누군가의 지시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몰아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대목들입니다.
자, 검찰 공소장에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라도 끄집어내라 하는 지시를 받았다고 적었던 이진우 소방사령관은 체포 지시가 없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공소장 내용 대부분이 자신이 한 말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검찰의 공소장이 본인이 하지도 않는 말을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론몰이, 아니 여론몰이가 아니라 수사몰이 완전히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과 그 군인들, 정치인들 완전히 이 몰아가지고 지금 내란죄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칼럼은 계속해서 체포 명단을 폭로했던 홍장원 국정원 차장. 자, 이 오염된 메모, 자신의 메모가 오염됐다는 것을 자초했다고 합니다. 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체포 대상을 통보해 줬는데, 자, 그 받아 적었던 메모가 원본이 아니라고 실토했다. 나중에 기억을 떠올려서 보좌관이 옮겨 적게 하고 자신이 가필한 메모다. 원본은 버렸다. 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체포하라고 명단을 줬다고 하는데, 그런데 그 옆에 있던 보좌관이, 박선원 이야기로는 보좌관이 스피커 소리가 크게 들리니까 보좌관이 적었다고 하고, 그런데 여기 홍장원은 자기가 흘려 적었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보좌관 보고 그를 다시 적으라 해서 보좌관이 정센 거고 그 원래 갖고 있던 거는 버렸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조작 냄새가 너무나 풀풀 난다 하는 겁니다. 자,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이 홍장원에게 체포란 말을 사용하지도 않았다. 나중에 여인형 사령관의 변호인들은 이런 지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가 말한 것에서 유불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을 조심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 부분은 형사재판에서 따져야 된다. 자, 이런 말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자, 온 국민에게 충격을 준 이재명 한동훈 체포 의혹에 여기 지금 박정훈 칼럼은 금이 갔다는데 이게 거짓말이다. 거짓말이다 하고 드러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민주당부터 발을 빼고 있다. 윤 대통령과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소추 안에서 내란죄 부분을 철회하겠다고 후퇴한 것이다. 내란죄는 두 사람 탄핵소추의 절대적 사유였는데 이를 뺀다면 국회 의결부터 다시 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자, 정치인 대포, 국회 마비를 기정사실화하고 강행됐던 현직 대통령의 체포 구속은 또 뭐가 되나? 뭐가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거는 여론몰이 가지고 현직 대통령을 올가미로 씌워가지고 체포한, 그야말로 이게 쿠데타고 이게 내란이다. 빼도 박도 못하는 내란이다. 내란 동조하고 있는 게 검찰, 경찰, 공수처, 아니 검찰, 공수처와 검찰, 경찰은 앞잡이 역할을 하고 있다. 그 뒤에 배후 조종자가 이재명이다. 이런 의심을 국민들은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계엄 요건이 맞지 않고 뭐 이런 얘기를 쭉 하는데 이것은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되냐는 별개의 문제다. 점령군 행사하는 정치권의 개입과 군사령관들의 과장된 진술이 내란 프레임을 기정사실로 만들었다. 다툼의 여지가 있는 사안도 빼도 박도 못할 사안인 양 각인시켰다. 정국 흐름과 사법 절차를 왜곡시켰다. 이제라도 냉정해야 된다. 아니, 냉정해야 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바로 잡아가지고 거꾸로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몰아가지고 역모, 반역, 내란 이 세력들을 다시 붙잡아서 죄를 줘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조선일보는 맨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이라고 막 오자비 몰아가다가 서서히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가고 국민들 여론이 돌아서고 이렇게 깜짝 놀래가지고 태세 전환하고 있는데 오늘 논설실장의 이 글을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죄는 아주 잘못된 것이다.
그러지.
자, 그래서 그것도 뭐 아주 점잖게 글을 쓰고 있는데 이게 만들어진 내란, 조작된 내란. 그래서 이것은 조선일보를 포함해서 조중동을 포함해서 언론도 엄청난 책임이 있습니다. 처음에 언론이 나서가지고 마오자비로 몰아세웠다. 지금도 동아일보와 중앙일보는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 헌법재판소에 나오는 내용 중에 증인들 내용 중에 윤석열 대통령에게 유리한 거는 빼버리고 불리한 것만 제목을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보고하고 있다. 보도하고 있다. 자, 그러니 이들이 참 나쁜, 나쁜 언론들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상황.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구속될 이유도 없고, 자, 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받을 이유도 전혀 없다. 자, 그러니 이게 내란이다. 온 천하에 온 국민이 알아버리고 그걸 애써 무시하려고 그걸 강조하고 있는 전한길을 고발하고 유튜브를 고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란 선동죄로 고발해가지고 입을 막으려고 하고 있지만 이미 국민들은 다 알아버렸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50%를 넘어가고 이재명이 당황해가지고 빨리 오늘 집회가 열렸는데 전부 다 나오십시오 하고 이재명이 어제 글을 올렸습니다. 충격적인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멘붕이 돼 있다. 헌법재판소도 이재명도 그리고 조중동을 포함한 언론도 멘붕이 되어 있다. 윤석열 대통령 오히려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당하게. 대통령은 국민의 인격이고 국민의 자존심이다. 내가 당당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당. 그리고 당당하게 지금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는 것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것 같다. 이미 헌법재판소도 무너져 있습니다. 저 3명밖에. 지금 이 3명, 4명인데 그 3명. 자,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이 3명은 바로 지금 빼도 박도 못하는, 자, 그러니까 문형배, 뭐 이미선, 정계선 이 세 사람 외에는 나머지는 지금 엎드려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목소리를 크게 내고 있습니다. 정형식, 김형두, 김복형, 조한창, 자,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6명 이상이어야 윤석열 대통령 탄핵할 수 있는데 이것도 불가능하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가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이재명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악.
그래서 이 발악을 멈추게 하는 것은 바로 국민이다. 검찰과 경찰 여기도 지금 너무나 많이 갔기 때문에 다시 돌아오기는 너무나 힘들다. 그래서 다 오면 죽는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밀어붙이는데 그걸 막는 것도 국민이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국민들이 나서서 자, 이들의 제2의 반란, 내란 이것을 막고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시키는 것은 지금부터 국민들이다 하는 겁니다. 국민들이 더 많이 뭉치고 더 많이 탄압하고 더 많이 외칠 때 자, 윤석열 대통령은 곧 복귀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국태민안 멸북통일. 나라가 있어야 나도 있다. 감사합니다.